거의 귀한 휴일을 반납하고 참석해 주신 여러 위원장님과 임원님들께도 고맙고.
현장의 여건들을 개선해 나가고 저는 또 교권이 살아야 대한민국의 교육들이 살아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만큼 교육 현장의 그런 분위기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께서 만들어내는 거고 그런 분위기가 잘 만들어진다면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끼리 서로 배려하고 또 공동체를 위해서 스스로 해야 될 역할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숙된 그런.
역사적인 이 날을 위해 힘찬 필체로 발자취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로써 교육 대전환을 위한 시작은 벌써 완성되었습니다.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